풍경이 진짜 멋있습니다. 오늘도 어쩌다 보니 눈이 오는 날 영하 이 도의 날씨에 빙벽을 가고 있어요. 이시영님도 체험 왔었던 무지치 무지개 폭포를 가고 있는데 운악산에 한 번도, 지금 세 명 가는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셋 다 일단은 등산 코스로 따라가다 보면 나오겠지 하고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 백오십 미터만 가면, 백오십 미터만 가면 무지개 폭포가.
아니 근데 진짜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까지가 한계구나 그러더라고. 구곡폭포에 비하면 진짜 깜깜하다.
응. 여기 자연폭이라 그런가?
어.
가자! 삼 인 일 조로 말자 등반하기로 했습니다. 얼음이 진짜 깡깡하게 얼어서 잘 안 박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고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안 추워서 씨.
바람이 안 부니까 진짜 좋다.
어, 삥!
낙빙!
아, 삥! 바로 밑에 계셔, 바로. 그러니까 조심하.
얼음 엄청난데?
네, 낙빙!
낙빙!
낙빙, 낙빙, 낙빙!
오늘 무지치 폭포 정상까지 왔는데 처음에 등반한 피치만 조금 등반성이 있고 위에는 되게 완만한 경사라서 등반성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러스라는 기분이라 너무 힘들었어요. 한 번 더 해보고 싶었는데 등반, 위쪽은 등반성이 너무 없어서 그냥 패스하고 밑에서 좀 더 연습하다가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얼음이 좀 하단 부분은 되게 단단하게 얼어 있어서 재미있었어요. 어프로치가 좀 빡세긴 하지만 올만한 것 같아요.
살살 와야 돼, 낙빙 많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야 돼. 왼쪽으로.
아, 하강도 힘들어.
아, 힘들어요.
내가 힘들어.
어우, 잘한다.
응애.
아, 멋있다, 멋있다.
이렇게 늦게 내려오고 싶진 않았지만 아무튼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포천의 운악산 무지개 폭포에서 빙벽 등반을 하고 왔습니다. 눈이 하루 종일 계속 조금씩 내리고 해서 눈이 되게 많이 쌓였거든요. 무지개 폭포는 좀 완만한 구간이 있어가지고 이제 눈이 많이 쌓였다 보니까 그냥 러셀 하듯이 막 가는데 그런 완만한 경사에서 걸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힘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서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마지막에 일행분께서 선등 연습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가지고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아주 긴장이 많이 됐지만 되게 짜릿하기도 했고 오늘 선등을 해보고 아발라코프까지 해서 하강을 해본 것까지 되게 좋은 경험을 한 것 같고 눈 오는 날에 운악산 가보는 거 정말 추천입니다. 정말 너무 멋있었고 빙벽 등반 최고였습니다. 물론 하단 부분이랑 중간에 조그만 구간 빼면은 등반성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제 등반에 욕심이 있다 이러면은 조금 아쉬울 것 같긴 한데 멀티 시스템 연습할 겸 해서 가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정상 쪽에서 아발라코프를 해서 하강을 두 번 끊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좀 더 올라가서 이제 등산로 쪽으로 해서 하, 하산을 해도 돼서 선택지가 두 개 있다는 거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대신에 어프로치가 어, 빙벽 배낭 메고 가기에는 어프로치가 저는 좀 힘들었어요. 물론 내려갈 때는 괜찮긴 했는데 올라올 때가 너무 힘들었고 그래도 되게 재밌게 안전하게 하고 내려와서 만족하는 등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